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70년대에 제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수술 몇 차례 하면서 그 작은 집 하나 있던 거 다 팔아버리고 저희는 형제였는데 그때부터 저희는 사골세빵을 전전하면서 도시 빈민으로 살아갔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 어머니가 가게에서 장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가게 하시는 분들의 그 마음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어머니가 저녁에 장사하고 들어오면 얼굴에 수심이 가득해요. 그러면 제가 엄마 오늘 장사 안 됐어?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어머니가 그냥 금방 얼굴을 바꾸면서 아니야 괜찮아. 너 학교 보낼 만큼 그리고 너 먹고 살 만큼 엄마 장사 잘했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어린 마음에 가슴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생각했어요. 내가 커서 잘 되면 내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커서 잘 되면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반드시 내가 대변 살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요, 저희 형은 이제는 나이 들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저희 형은 교육도 잘 못 받으셨어요. 저 혼자 공부를 좀 잘해서 고려대학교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신문사에 들어가게 됐는데 대학 때 저는 운동권 학생이었어요. 열심히 데모하다가 강제징집당해서 휴전선에 끌려가서 녹화 사업도 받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제가 학교로 복학해 보니까 이 학교에 주사파들이 막 번져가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꼴은 못 보겠더라고요. 제가 학생운동을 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북한의 김일성을 추종하는 그런 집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학생운동 때려치우고 그 다음에 신문사 입사해서 약자와 가난한 사람들, 우리 사회에서 차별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대변하면서 살기 위해서 신문기자가 됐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 형님 아직도 가난하게 사세요. 근데 우리 어머니 형님 볼 때마다 저는 그런 생각돼요. 우리 사회에 우리 어머니와 형님도 평생 큰 소리 한번 내보지 못하고 내로라 하면서 살지 못했는데 그런 걸 보면서 저는 우리 사회의 어려운 분들, 힘든 분들, 이분들 위해서 내가 정말 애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제가 이 일산으로 온 지 30년 됐는데요. 저는 정말 정치할 생각 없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정치부 기자 할 때 저보고 정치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집사람하고 상의했더니 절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렇게 공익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남들을 위한 사람들이 아니어서, 한동훈 위원장 오시면 후레쉬 켜서 비추시는 거 알죠? 그거 해주셔야 돼요. 조금 있으면 오신대요. 지금 한번 켜봐 주세요. 후레쉬 한번 켜봐 주세요. 예. 배 선배. 그래요.
안녕하세요. 배영만입니다. 맞다고요. 배영만입니다. 전국을 다 돌고 이제 왔어요, 여러분. 자, 저는 정발산에 28년 살고 있은 배영만입니다. 우리 김종혁 후보가 꼭 돼야 됩니다. 맞죠? 왜 돼야 되느냐면 저쪽 당 애들이 200석만 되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뺀대요. 그 공산주의야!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김종혁 후보야말로 자유를 추구하고 이번에 초선에 도전하는 겁니다. 정말 정직하고 깨끗한 후보가 누구예요? 김종혁이에요. 12년 동안 여기 어떻게 살았어? 여러분 확 바꿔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다고 해야지, 맞다고. 이 나라 살리는 이번 이결에 살리는 김종혁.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이깁니다. 4월 10일 날 반드시 김종혁을 국회로 보냅시다. 일산 여기 병이 발전합니다. 배영만이가 잘생겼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치신 분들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는 일산에서 28년 살았지만 선거운동 한 번도 안 했어요. 우리 김종혁, 우리 아우님 돼야 됩니다. 나 안 되면 이사 갈 거야. 이민 갈 거야. 돼야 됩니다. 그래야 자유수호하고 이제 한동훈 후보 올 겁니다. 여러분, 이제 마칠게요. 여러분 꼭 4월 10일 날 여러분 우리 저 김종혁 후보 국회로 보냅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혹시 핸드폰 분실하신 분 있으세요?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 예, 혹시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분실 찾아가세요. 여러분, 이제 곧 한동훈 위원장 도착하실 텐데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 빠져나가시기도 했는데 시장하시니까 여러분, 이번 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단순히 제가 이기고 지느냐 이런 문제 아닙니다. 일산 동구의 운명이 걸려있고 고양시의 미래가 걸려있고 대한민국의 앞날이 걸려있는 그런 선거입니다. 여러분 맞죠? 이거 우리가 이겨야 되겠죠? 여러분, 만약에 민주당이 다수당이 돼서 지금처럼 압도적 다수를 갖게 되면 보나마나 대통령 탄핵하겠다, 장관 탄핵하겠다, 자기들 수사하는 판사, 검사 탄핵하겠다, 그리고 동료 국회의원들 탄핵하겠다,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 모든 사람 다 탄핵하겠다면서 나라를 온통 혼란의 소용돌이로 빠뜨릴 게 분명한데 여러분 맞죠? 그러면 경제는 어떻게 됩니까? 망하죠? 민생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입으로만 말로만 민생 떠들면서 서민 위한다면서 자기들이 맨날 정치 싸움하고 정치 투쟁해서 나라를 온통 혼란의 소용돌이로 빠뜨리려는 이분들 국회로 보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 뭐 이번에 비례 대표로 나온 분들 보니까 정말 휘황찬란하더군요. 과거 경력을 보니까 정말 끔찍해요. 이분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범죄자들, 범죄 재판을 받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득식을 한가 하면, 아니면 이분들은 진짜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분들인가, 아니면 다른 뭔가 다른 우리가 끔찍해하는 그런 것, 그런 이념을 신봉하는 분들인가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이 대한민국 위기 상황입니다. 이 대한민국 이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이대로 놔뒀다 대한민국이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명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 이번 선거가 단순한 그냥 선거가 아니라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번 선거에서 잘못되면 대한민국이 무너진다는 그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반드시 오늘 저녁, 내일 10분에게, 딱 10명에게만 여러분 전화를 걸어서 내가 김종혁이의 얘기를 들었고 김종혁이와 만나봤고 그리고 다른 연사들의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이번에 우리가 그냥 이대로 가면 안 된다라는 걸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그러실 거죠? 네! 여러분이 그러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지금 민주당 후보들 맨날 정권 교체하자고 저 온통 그런 현수막 걸었잖아요. 그랬다가 제가 아니 니네는 이명박 때도 정권 교체, 박근혜 때도 정권 교체, 또 윤석열 때도 정권 교체, 맨날 정권 교체만 하지 않고 정권 교체한 다음에 너희들이 일산 시민들한테 해준 게 도대체 뭐냐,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계속 비판을 하니까 선거 일주일도 안 남겼는데 저렇게 다 바꿔버렸어요. 공약들로 갑자기 급조한 공약들을 여기저기 내걸고 있어요. 정권 심판 공약 다 떼버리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 공약을 베껴서 막 거기다 걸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말이 됩니까? 아니 저쪽 소각장 있는데, 저 열방발전소 있는데 거기다가 소각장 치우고 거기다가 김공원 만들겠다고 그러니까 또 그런 내용으로 거기다 붙여놓고, 여기저기에 재건축하겠다는 거 거기다 붙여놓고, 뭐 열차 어떻게 하겠다면 또 거기다 붙여놓고. 아니 여러분, 우리 일산 시민들이 무슨 바보입니까? 호구입니까? 아니 이렇게 정권 심판하자고 온통 사람들을 선동하다가 그게 잘 안 먹힐 것 같으니까 이제는 남의 공약을 줄줄이 베껴서 선거 5일 앞두고 이렇게 걸어놓는 거, 이거 말 됩니까? 이거 부도덕한 거죠? 비윤리적인 거죠? 근데 여러분, 뭐 그분들한테 도덕 윤리 따져서 뭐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당대표 하시는 분이 도덕과 윤리와는 다르신 분 아니에요? 정치적이든 사회적이든 윤리적이든 모든 면에 있어서 정상적인 우리의 판단과는 완전히 다른 생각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범죄당? 예, 더불어 범죄당. 우리 유권자 한 분이 더불어 범죄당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맞는 얘기죠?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다 더불어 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우리 한동훈 위원장 이제 오시나요? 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요. 네? 근처에 왔어요. 여러분 정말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려주셨고 여러분의 그 열정, 의지 정말 대단히 감사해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6시부터 6시 반부터 정말 배쫄쫄 굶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제 연설도 듣고 제 가족의 얘기도 듣고 또 다른 연사들의 얘기 들은 거, 그것은 절대로 이 대한민국을, 이 고양시를, 일산 동구를 정말로 대한민국을 망칠 세력에게, 일산 동구를 무너뜨릴 세력에게 줄 수 없다는 그런 결연한 의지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맞죠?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여러분들의 그 결연한 의지가 하늘 높이 저 높이 치솟아서 저희가 분명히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겁니다. 일산 동구에서 제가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아까 가족의 재발견 그 얘기 했잖아요. 또 동시에 제가 시민들의 마음을 재발견했어요. 제가 유세차 타고 가잖아요. 연설하면 어떤 분들이 막 뛰어와서 박카스 한 박스 놓고 가고, 그 다음에 도너츠, 거기서 파는 도너츠 올려놓고 가고, 여러분 정말 눈물 나요. 여러분, 한동훈 위원장 오셨습니다. 여러분 환호성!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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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제가 좀 늦었죠? 근데 저도 계속 다니다 보니까 제가 오늘은 저녁 시간 없이 여러분 뵈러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향에 그동안 많이 왔었죠? 고향에 많이 왔었죠? 여러분, 이제 이분들이 선거 전에 과 함께 고향에 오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위기입니다. 진짜 위기입니다. 정치가 부족하면 정치를 정치적으로 혼낼 수는 있습니다만 범죄자들은 그냥 법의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지, 범죄자들이 정치를 이용해서 자기 입속을 챙기는 정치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그걸 막아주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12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4월 10일에 12시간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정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옛날에 이순신 장군께서 12척의 배로 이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4월 10일에 12시간으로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구해 주셔야 합니다. 200석으로 개헌되고 거기서 자유 빠지고 국세청 동원해서 임금 갖고 이거저거 해서 자기 셀프 사면하고 이런 나라, 그냥 나라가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김준혁이란 사람이 그동안 이상한 희한한 성희롱을 국민 상대로 성희롱을 해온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재명 대표는 그 사람에 대해서 침묵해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괜찮다고 합니다. 역사 인식에, 김준혁의 역사 인식에 동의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건 김준혁의 머릿속을 이 나라에 펼쳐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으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여기까지 어렵게 만들어온 성평등의 역사와 품격 있는 사회의 가치를 이걸로 무너뜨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도 좋습니까? 왜냐하면 이건 노골적으로 그냥 그렇다고 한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 사람들을 입법 권력에 입법 독재를 할 수 있게 해주시면 그런 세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그런 나라 아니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지 않았습니까? 이걸 이런 식으로 무너뜨리는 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후손의 죄를 짓는 것이고 역사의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나서 주십시오. 역사가, 그리고 이 나라가 이런 위험에 처했는데 그냥 축구장 밖에, 사이드라인 밖에만 앉아 계실 겁니까? 경기장 주십시오. 경기 들어와서 저희와 함께 공을 쫓아 주십시오. 그래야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나라를 구해 주십시오.
저 사람들이 입법 독재의 권력을 갖고서 할 수 있는 일들 무시무시한 세상이 될 겁니다. 제가 괜히 겁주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김준혁과 양문혁에 대해서 여러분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저 사람들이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봐주십시오. 보통 이렇게 선거를 앞둔 며칠 전은 뭐라도 해주겠다고 감언이설이라도 하는 게 정상적인 정치입니다. 저 사람들은 귀뚱해도 듣지 않아요. 그런데 막상 선거가 끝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에 히틀러가 처음 등장했을 때 독일 시민들이 비웃었습니다. 뭐 저런 사람들이 이렇게 웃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어 하는 사이에 나라를 망치고 세계를 망쳤습니다. 원래 극단주의자들은 그런 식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조국 대표가 자기 이름 넣어서 희한한 당 만들고, 여러분 허경영 씨도 자기 이름 넣어서 당을 만들진 않아요. 그럴 때 처음에 우리 비웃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웃음을 거둬주십시오. 저런 사람들이 저런 황당한 생각을 펼치면서 나라를 망치는 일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나라를 망치는 일이 세계 곳곳에서 벌어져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라를 망치게 놔두기에는 우리 너무 힘들게 오지 않았습니까? 나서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지금 저 사람들이 다시 200석 만들고 마구잡이로 세상을 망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길거리로 나와서 데모하는 것밖에 안 남을 겁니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4월 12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나서 주십시오. 우리 스스로를 믿어 주십시오. 우리 모두 나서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5년, 10년, 20년, 30년 뒤에 이때 우리가 나라를 구했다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게 자랑할 수 있게 합시다. 여러분, 김종혁과 함께 제가 일산을, 고향을 더 발전시킬 수 있게 기회를 주십시오. 한번 맡겨봐 주십시오. 맡겨봐 주시죠. 저희가 잘하겠습니다. 저희가 고향을 위해서 몸 바칠 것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몸을 갈아놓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직 힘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저희가 갈아놓을 몸 많이 남아있습니다. 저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대한민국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이대로 무너뜨리게 놔두실 겁니까?
저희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무엇보다 주위에게 전화해 주세요. 투표한 분들도 전화해서 우리가 나라를 살리자고 투표장으로 나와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투표장에 나오면 우리가 이기고 대한민국 지킵니다. 투표장에 나가지 않으면 개헌당하고 대한민국이 망합니다. 제가 겁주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저 김종혁을 100일 동안 정치하면서 옆에서 봤습니다. 여러분, 김종혁은 고향을 위해서 큰일을 할 사람입니다. 제가 옆에서 우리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고향을 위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기고 다시 오겠습니다.
한동훈, 한동훈.
자, 두 분께서 이 앞에서 세레머니가 있으실 거예요. 후레쉬 켜내주시고요. 앞으로 너무 나오지 말고 질서 지켜주세요. 네. 네. 네, 후레쉬 주세요. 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레쉬 흔들어주세요. 네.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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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김종혁 후보 연호하겠습니다. 김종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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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여러분, 9시까지입니다. 9시까지라서 제가 5분 남았습니다. 5분 더 말씀드리죠. 여러분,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 과장을 할 줄 모릅니다. 정말 나라가 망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이때를, 지금 이 순간을, 여러분이 이 후레쉬를 켜는 이 순간을 이 나라를 구한 순간으로 나중에 서로 기억하고 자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정 이길 수 없고 이기는 게 불가능한 상황이면 여기 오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한 발짝만 더 나서주시면 우리가 이기고 김종혁이 이기고 여러분이 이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습니다. 힘내주십시오. 저희와 같은 팀이 되주십시오. 경기장으로 내려와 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을 지킬 수 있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 싸우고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여러분 붉은 옷을 입고 가능하면 길거리에 나와주세요. 우리들의 의지를 보여주세요. 대한민국 이대로 무너지게 할 수 없다는 우리의 결연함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모두 자원봉사자가 돼서 여러분 모두 전화 걸어주시고 여러분이 모두 붉은 옷 입고 길거리에서 여러분들 선거운동 저를 대신해서 또 다른 김종혁이 되어서 여러분 이 고양시 이 일산동구 지킵시다! 지킵시다! 지킵시다!